비안경파 아닙니까?
어?
어, 딱 이렇게 팀
뭐지?
아, 제이홉 씨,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튀어나왔어요 이거?
할까요?
에? 아 이게 아니 조끼를 너무 짧, 짧은 거 줬어.
이거 왜 튀어나와 있어요?
봐봐, 나 이거 뭐, 그거 애기 조끼예요 이거.
이거 뭐야 제이홉 씨?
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? 아니 너무 짧은 거 줬어 이거를.
아, 제이홉 씨 왜 그거 메롱하고 있어요?
야, 모르겠어요 이거.
기분 나쁘게.
아니 너무 짧은 거 어떡합니까?
아,
솔직히 이 조끼 제가 제일 작을걸요? 작은 사이즈일걸요?
좀 내리면 되잖아 그냥.
어 그렇네. 어?
원래 원래 내리지 않나 이렇게?
야 호바, 난 네가 일부러 올린 줄 알았는데.
뜨니까 바지 안에 넣고.
메롱. 네.
이
저작권 때문에
허키퍼키는 어려서
우리 노래밖에 못 들어요. 부모님을
호키포키 해봤던 것 같아.
빼고 빼고 돌아 얘들아.
허키 퍼키 허키 허키 퍼키 퍼키 허키 퍼키 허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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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키.
얘들아 원으로 원으로 서 얘들아. 얘들아 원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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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쓰세요 좀.
널 믿을게.
아 진짜 나 왜?
영어 김남준, 오늘은 제이홉을 믿겠습니다.
야, 자 여러분들.
I believe J-Hope.
오케이, 지민 씨 다 읽었어요?
세로로 들어서.
다 읽었어요, 지민 씨? 다 읽었어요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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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들어. 야, 야, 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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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야, 이,
이제 바로 이렇게 되다.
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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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요. 정답 오입니다.
그러니까 눈살이잖아.
맞다니까.
어, 맞았어?
아니야, 너 틀렸다고. 야, 오라 그랬잖아.
와, 장난치나?
야, 왜?
뭐하노?
야, 야, 우리는 우리는 만장일치 오였어.
Sorry?
뭐하노 마.
만장일치.
공부 잘하면 나가.
I don't understand.
서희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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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지 않네.
이거야.
아, 잠깐만.
넷나루죠.
어, 이거 다른 건 알고 있었는데 뭐지?
구넷나루 아니야?
<laughs> 구 넷나루야? 넷나루? 넷나루야? 그 넷나루야? 아, 형 얘는 웃기려고 너무 욕심내네.
혁, 아, 혁, 혁.
아, 웃기려고 너무.
구하고 레가 아이야.
형, 형. 문제 나옵니다.
아이, 이거 이거
시롱.
한, 한 명씩 손 들고 말하세요.
아, 꿍시렁인데?
자, 태형이 땡. 자,
저 쿵시렁.
궁시렁 땡.
쿵시렁이야?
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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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혁.
혁.
아니야, 아니야.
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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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혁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 뭐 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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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혁.
혁.
궁시롱.
자, 정답, 정답.
박장 김태형 궁시렁.
김태형. 렁.
자, 이거는 특별히 정답을 맞히는 분께 제가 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, 아, 저, 궁시롱.
정답.
그쪽. <laughs>
혁, 혁, 혁.
혁.
꿍, 시, 렁.
꿍시렁 땡. <laughs> 고.
곰, 곰, 곰. 궁 싫어.
궁 싫어.
비, 비.
땡. 비.
비, 비. 궁시령.
야, 이 한 문제로 이렇게 웃길 수가 있어.
힌트 주세요. 몇 번째 글자예요? 몇 번째 글자예요?
아, 이거 그걸 주면은 너무 간단해져가지고 안 돼요.
아, 비. 궁성? 궁성? <laughs> 빨리 말해. 궁시렁, 궁시렁, 궁, 궁, 다섯 글자 아니야?
아니, 약자
궁시러.
아, 이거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너무 웃겨.
광, 광, 광.
궁스렁.
궁스렁 땡. 아, 좀 맞춰라 좀.
비, 비. 알겠다. 알겠다, 알겠다. 비, 비, 비. 진짜 알겠어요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마지막으로 다 틀 다 해줘, 그냥.
비.
아, 저 한 번만.
진짜 알겠어요.
그래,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한 번씩만 하고.
구시렁.
뭐라고?
구시렁.
궁시렁 정답. 와.
아, 구시렁.
야, 이게 야 이거 하나 가지고 분량 이 분은 나오겠다 진짜.
아, 궁시렁이 아니었어요?
아, 왜 궁시렁이 된 거야, 그럼? 왜?